중장기 추천주 지엔씨에너지, 팔란티어, 효성중공업, 에이피알, 파마리서치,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비상교육, 에이치브이엠 축하드립니다. 십오일과 십사일의 추천주 결과도 간략히 보도록 하시고요. 다음 인터넷은행 관련주 볼게요. 새은행 설립을 공약한 대선 주자들, 제사인뱅, 인가 탄력. 오늘 리드코프랑 메이슨캐피탈이 상한가가 나왔고요. 정규장. 그리고 아이퀘스트가 시간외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재명, 김문수 모두 약속을 했다. 공통정책주고요. 리드코프, 자, 역배열 돌파하면서 상한가 마감. 이전 맥점 보라색깔 안착하는 거 중요하고, 다음 노란색도 체크하도록 하시고, 소소뱅크 주주 참여의 상승, 그리고 인수 이슈로 메이슨캐피탈도 상한가가 나왔고요. 이건 동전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크게는 역배열입니다. 여기를 기점으로 이때 정확하게 맞고 떨어졌었고, 또 올라오면 육백 원 정도 맞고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해야 돼요. 육백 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하죠. 이것도 이전 맥점 보라색깔 주요하게 저항 좀 걸렸었고, 음, 현재는 안착이 된 상태입니다. 동전주 조심조심. 다음 아이퀘스트 오늘 시간에 상승 나왔고, 얘도 신규 상장주 정석으로 쭉 크게 떨어졌다가 박스 돌파, 이전 맥점 보라색깔 안착하고 박스 돌파가 나온 상태입니다. 다음 다날, 다날은 시간외로는 반응이 없었고, 이거 과거에 프리미엄 중장기 추천주였죠. 여기 반복 추천드리고 이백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고점 음봉 윗꼬리 뜨고 뒤에는 가짜 반등 주면서 제자리까지 빠졌습니다. 뒤에는 추천하지 않았고요. 항상 주가가 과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오른쪽부터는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시세가 나온 다음에 오른쪽은 건들지 않는 게 낫다. 일봉이고 여기 반복 추천드리고 역배열 끊고 쭉 크게 올라갔다가 뒤에는 무너졌어요. 어, 당시에 다날로 이 계좌 매매하면서 준원님께서 오천칠백만 원 수익 인증도 있었고요. 한국정보인증도 어, 엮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인터넷은행 쪽으로 반응이 있었고, 최근에 상승이 나온 거는 가상자산 이슈로 올라왔죠. 이것도 정책주고 월봉 역배열 돌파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리드코프 십오 년도에 대시세 나오고 여기 만 사천 원 이탈하면서 죽었습니다. 큰 추세, 오른쪽 건들지 않는 게 좋다. 또 재차 반등이 나와주는데 똑같은 패턴으로 또 크게 오르고 여기 추세 이탈하면서 뒤에 무너졌고요. 지금 요렇게 역배열 끊어주면서 올리고 있고, 이렇게 두 개 돌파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
일봉 일 년선 맞고 떨어졌고 오늘 상한가로 이 년선 안착했습니다. 지지는 이렇게 크게 두 개 보도록 합시다. 세 개까지면 이렇게 평소에 거래량 없고 상한가 이때 튀어주는데 반짝반짝 했고, 이번에 명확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흐름을 돌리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이전처럼 단발성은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뭐 하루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결국 또 크게 무너지는, 가짜 반등 주면서 크게 무너지는 흐름은 경계를 좀 할 필요가 있다. 계속 이 년선 오천백 원을 계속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탄력이 붙어서 쭉쭉 나아갈 수 있고, 이탈한다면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자. 다음은 메이슨 캐피탈, 어, 동전주 조심조심. 아까 월봉 본 거 여기 꼬리, 꼬리가 오백 원 정도, 역배열 저항대가 육백 원 정도, 중간값으로 오백오십 원 보면 되겠죠. 또 시원하게 올라갔다가 금방 제자리까지 내려가는 패턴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도 시원하게 올라가주고 있고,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떨어지면 어떻게 한다? 내려가는 어깨에서, 내려가는 어깨에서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내려가는 어깨에서 분할 매도 똑같이 이전처럼 동일하게 대응을 해주도록 하자. 분할 매도하는 이유는 뭐다? 도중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도 지금 밑에서 혹여나 잡으셨던 분들이 여기서 내려가는 흐름, 내려가는 흐름 속에서 전량 매도가 아니라 분할 매도를 했다면 남아있는 물량 수익 극대화가 되었죠. 이런 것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최근 이렇게 박스 그리고 백이십일 선을 지켰기 때문에 남아있는 물량 있으셨던 분들은 홀딩이 수월했고요. 큰 지지는 사이오, 그리고 오늘의 시가 삼칠공 두 개 보시면 되고, 또 여기서 쪼개면은 사오공, 사백 네 개 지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탈이 나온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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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다음 아이퀘스트 신규 상장주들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나온다. 조심. 딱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박스 돌파 빼꼼 올리고 있고, 일봉 거래량 없이 움직이는 종목 이 년선 이천오백 원 종가 상한가 중요하고, 시간외로 상한가 나왔죠. 시간외로 상한가 나와가지고 어, 이천팔백 원 정도, 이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요 정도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종가상으로 여기를 딱 계속 지켜줘야 돼요. 다음 전고점이 하나, 둘, 주요하게 이렇게 두 개 저항대 체크하시면 되겠고, 이전 맥점 자리 일 차는 이칠오공, 위로 세 개, 지지는 하나, 둘, 크게는 이렇게 두 개, 작게는 이렇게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거 튀어줄 때 정리 못하면 거래량 없이 횡보가 이렇게 지루하게 나오니까 튀어줄 때 잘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다음 다날, 다날 이렇게 역배열 끊어주고 있고, 최근에 박스도 돌파가 나와준 상태고요. 발목자리 일봉, 얘도 거래량이 좀 없는 편입니다. 장대 양봉이 간간히 나와주긴 하는데 최근 일 년선에서 많이 정직하게 저항이 걸렸고요. 오늘은 일 년선을 안착을 했네요. 여기 일 년선 지켜주는 거 중요하고, 반년선 최근에 저가, 지지는 요래, 저항대는 이 년선 제일 중요하게 보면 되겠죠. 삼천육백 원 정도. 여기가 여기 이전 전고점 꼬리, 여기랑 일치한 동시맥점이고요. 이전에 지지였던 자리랑도 일치하네요. 동시맥점 삼천육백 원 정도 체크. 그리고 큰 전고가 사천삼백 원 정도, 중간 값으로 사천 원 보면 되겠습니다. 크게는 밑에서 박스 형태로 이탈했던 구간도 있는데 많이 부딪혔던 가격 기준으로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돼요. 박스 상단 자리에 위치해 있다. 다음은 한국정보인증. 가상자산 이슈로 요날부터 계속 힘이 나오고 있는 애고, 어제도 분석이 나왔죠. 오일선 추세 타고 있으니까 오천오백 원 이탈 전까지는 계속 홀딩 하시고, 뭐 신규 매수 하실 분들도 손절 자신 있으면 오천오백 원 손절 잡고 하시고, 오일선이랑 십일선이랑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차, 삼 차 십이일의 시가를 이 차 지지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고수와 보비자의 자리 단기에 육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좀 부담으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자리는 월봉이 무릎 자리예요. 근데 일봉상으로는 단기 고점이다. 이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고 여기서 힘싸움 나오고 있고, 다음 전고 크게는 요거 두 개 전고 체크하시면 돼요.